자, 몇년 동안 여러분들이 내가 잘하는 거, 재능 찾아 돌아다녔는데 못 찾았어요. 자, 그럼 그건 진짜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재능이 없는 게 아니라 재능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막에 가면 신기루 같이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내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희망고문처럼 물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봤더니 모래밖에 없어요. 재능이란 거, 내가 잘하는 거. 이왕이면 내가 잘하는 걸 찾아가지고 결과를 빨리 내가지고 성과를 낸다. 아주 금상첨화겠죠. 저도 20대를 이제 지나면서 항상 고민을 했어요. 내가 잘하는 게 뭘까? 내가 남들보다 앞서 나갈 수 있는 나만의 특기가 뭘까? 나만의 장점이 뭘까? 빨리 흡수해가지고 치고 나갈 수 있는 게 뭘까? 은연 중에 마음속에 어떤 게 이제 도사리고 있었냐면 노력을 덜 드리고 최대한 노력을 덜 하고 빠르게 성과를 낼수 있는 거. 자, 이거를 내가 찾고 있구나. 불현듯 머릿속에 그게 떠오르기 시작을 한 거예요. 마라톤, 축구, 당구, 볼링, 배드민턴, 웬만한 운동은 다 좋아해요. 그런데 야구는 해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이걸 목표로 내가 한번 삼는다 치면, 3개월의 어떤 시간이 주어진다면, 역순으로 해가지고 내가 계획을 세울 겁니다. 잘 해내겠다는 목표가 세워지면 아주 득벨같이 달려들 수 있는 그 끈기는 내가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3개월 뒤에 어떤 성과를 냈어요? 타격도 어느 정도 치고 그 모습을 처음 본 사람은 저한테 얘기를 하겠죠 야구 잘하네 야구에 재능 있네 거기에 대고 제가 아예 야구 어느 정도 했어요 아이 정도 센스는 있는 거 아닙니까 재능이죠 성과를 낸 거는 내가 재능을 발견했기 때문이 아니라 내 노력으로 완성을 시킨 거죠 그래서 어떤 과정을 못 보면 저 사람은 재능 있네 저 사람은 원래부터 잘했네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는 엄청난 함정이 있죠 재능이 아닌데 재능처럼 보여지는 이 아이러니함 내 노력이 그 재능을 뛰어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언젠가부터 제가 믿지 않는 말이 하나 생겼습니다. 원래부터 자 원래부터 이 말은 없다. 원래부터 말 잘하는 사람 원래부터 글쓰기 잘하는 사람 저 사람이니까 저 사람은 원래 잘했으니까 이런 말들은 내 한계를 스스로 정해버리는 거예요. 이걸 뛰어넘을 수 없게끔 단념을 지켜버리더라고요. 재능이 없는 이유는 타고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지금 무얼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무언가를 쌓아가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마음 속에 노력을 최소화하고 덜 노력해서 어떤 성과를 얻으려고만 하고 있지 않은지, 신기로 나무에서 재능이라는 감이 입속에 쏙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고만 있지 않은 건지, 그 생각을 해볼 때입니다.